오에스이엔 는 소공동, 조형래 기자, 사직 마운드를 밟는 것이 꿈이었다. 롯데 자이언츠는 이십오일 서울 소공동 웨스틴조선호텔 그랜드볼룸에서 열린 이천십구 신인 일 차 지명에서 경남고 우완 사이드암 서준원을 지명했다. 서준원은 백팔십칠 센티미터 구십 킬로그램 위 체구를 갖고 있는 잠수함 자원이다. 제 능은 넘사벽이다. 이 학년 때부터 청소년 대표팀에 발탁되면서 삼 학년 형들과 함께 재능을 발휘했다. 최고 백오십 킬로미터를 상회하는 빠른 공과 무브먼트가 최대 장점이다. 여기에 각도 큰 슬라이더까지 장착해 고교 무대를 평정해. 다. 삼 학년 시즌 아직 승리는 없지만 육 경기 등판에 평균 자책점 이 점 사영, 십사와 삼분의 일 이닝 사 자책점, 십오 탈삼진 피안타율 이 할 사 푼 오 리 위 이닝당 출루 허용 일 점 영영 위 성적을 남겼다. 롯데에 지명된 뒤 서준원은 일단 연고지 구단인 롯데 구단 분들께 감사드린다. 일 차 지명으로 뽑아주셔서 감사하다 고 말했다. 롤모델은 고교 선배인 한현희, 넥센을 꼽았다. 그는 마운드 위에서 자신감 있게 던질 수 있는 투수이기 때문에 그 점이 가장 인상 깊었다. 고 말했다. 이어 일 년 전 고교 선배로서 먼저 일 차 지명으로 선발된 한동희에 대한 부러운 감정을 전하며 포부를 밝혔다. 서준원은 동 희 선배가 정말 부러웠고 사직 마운드 밟고 던지는 게 꿈이다. 남은 고등 학교 시즌 부상 없이 마무리하고 일 군에 합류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다. 고 말했다. 슬래시 제이에이치알에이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여는 대괄호 사진, 소공동 는 최규환 기자. 비알이에이의 미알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조형래 기자.